안녕하세요, 피씨포맨입니다. 조텍 코리아로부터 제품을 대여받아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zotac RTX 삼공팔공 Ti 검은 호랑이 에디션을 출시하였습니다. 박스 자체에 귀여운 호랑이를 넣은 이미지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에 고품질 쿨링팬 익스트림용 쿨러를 사용하였고, 조텍 트리니티 oc 급 자체적인 팩토리 오버클럭을 적용하여 그래픽 퍼포먼스와 게이밍 성능을 한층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자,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zotac gaming 지포스 RTX 삼공팔공 Ti 검은 호랑이 기념판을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언박싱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정말로 소음에 대해서 녹음을 하고 싶을 정도로 조용하였습니다. 하지만 매장 여건상 팬소리를 녹음을 못하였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zotac RTX 삼공팔공 Ti 검은 호랑이 에디션 장착한 영상과 간단한 게임 몇가지 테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저희는 FHD 환경에서 게임을 진행하였고, 진행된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로스트 아크입니다. 항상 좋은 제품을 먼저 만져보고 써볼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조텍 코리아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래픽카드 조텍 제품 많이 사랑해주시고 피씨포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n you show me how, how to fix this mess? I am down and on my knees and I may fall as I'm so close to the edge.